안녕하세요, 이종훈 프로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를 좀 많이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께 아주 중요한 사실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2년 전쯤에 영상을 하나 올린 것이 있었어요. 드라이버 셋업을 할 때 이렇게 공 옆에 헤드 페이스의 정중앙을 놓고 셋업을 하게 되면 임팩트가 될 때는 드라이버는 바닥을 치는 것이 아니라 떠 있는 상태로 임팩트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힐 쪽에 임팩트가 되게 된다. 그래서 기어 이펙트 효과로 인하여 안쪽에 맞으니 당연히 슬라이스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 셋업 때 이렇게 약간 toe 쪽에 셋업을 해주고 이렇게 살짝 들려서 임팩트가 됐을 때 센터에 sweet spot에 임팩트가 될 확률이 아주 높아진다. 하지만 여기까지, 이 이후의 이야기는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겁니다. 상급자분들도 프로분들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제가 오늘 그 부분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예요. 투어 프로들을 보면 힐 쪽에 셋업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힐 쪽에 셋업을 하는 투어 프로들이 있어요. 그리고 정확히 가운데에 이렇게 셋업하는 투어 프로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toe에 셋업하는 투어 프로들은 거의 없어요. 이유가 뭐냐면 이 샤프트는요, 두 가지 방향으로 휩니다. 제가 스틱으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께서 그게 더 이해하시기 편할 거예요. 일단 정면에서 봤을 때 임팩트 할 때 이렇게 휘고요. 그 다음 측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휩니다. toe에 셋업을 해놨어요. 근데 샤프트가 이렇게 휜다면 어디에 임팩트가 되겠습니까? 완전 끝쪽에 맞거나 이런 데 맞겠죠? 이것은 헤드 스피드가 아주 빠른 어디까지나 투어 프로들에 국한된 이야기인 겁니다. 일단 투어 프로들이 사용하는 샤프트 스펙, 일반 아마추어 분들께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스펙이에요. X-Flex라고 하죠. S 위에 X-Flex, extra stiff라고 하는데요. 더블 X도 있고요, 3X도 있습니다. X의 단계가 계속 올라가죠. 그만큼 상당히 강한 샤프트를 사용을 합니다. 그렇게 강한 샤프트도 toe down이 될 만큼, 샤프트가 이렇게 휠 만큼 엄청난 스피드를 갖고 있다는 거죠. 일반 아마추어 분들께서 사용하시는 S-Flex나 SRR 뭐 이런 샤프트를 충분히 toe down이 될 만큼 샤프트가 이렇게 휘어질 수 있을 만큼의 헤드 스피드를 가지신 분들이라면 toe setup을 하면 안 되겠죠. 투어 프로들과 똑같은 현상이 나올 테니까. 그래서 그런 분들은, 헤드 스피드가 빠른 분들은 toe setup을 하면 안 됩니다. 가운데 셋업을 하거나 약간의 힐 쪽에 셋업을 해야 맞는 것이죠. 하지만 이 영상, 이 주제에 대한 이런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정타도 제대로 맞출 수 없을 뿐더러 거리가 많이 안 나가시는 분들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드라이버 좀 더 잘 맞추고 멀리 보내고 싶어서 어떻게 하면 드라이버 정타를 맞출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거리를 더 내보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가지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찾아보시는 거란 말이죠. 그런 분들께서는 샤프트의 휘어짐, toe down이 될 만큼의 헤드 스피드를 가지신 분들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toe setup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영상들의 댓글에 보면 이 드라이버는 이렇게 toe down이 되기 때문에 절대 toe setup 하면 안 된다. 더 toe 끝에 맞는다. 그렇게 댓글 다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상급자들이란 말이죠. 공 좀 친다는 분들이에요. 모르겠어요. 댓글은 그렇게 남기니까. 네, 본인들 입으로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공 좀 치시는 분들이요. 그런 분들이 왜 이 영상에 와서, 이런 영상에 와서 그런 댓글을 남기실 필요가 없어요. 본인들께서는 헤드 스피드가 빠르신 거고요. 그걸 보시는 골린이 여러분들께서, 초보자 여러분들께서 그런가 또 혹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께서 또 이렇게 되면 계속 힐 쪽에 맞는 거예요. toe down이 안 되니까 힐 쪽에 맞아서 또 슬라이스가 나요. 근데 내가 어디에 맞아서 슬라이스가 나는지, 열려서 슬라이스가 나는지, 힐 쪽에 맞아서 슬라이스가 나는지 모르기 때문에 계속 헤드만 잡아 돌립니다. 잡아 돌리는데 헤드가 닫혀도요, 헤드가 닫혀 맞아도 안쪽에 맞으면 슬라이스가 나요. 약간 많이 닫히면 약간 왼쪽으로 가다 휘는 페이드 볼로 이렇게 변형은 되겠지만 거리가 안 납니다. 날 수가 없어요. 차라리 toe에 맞는다라고 하면 거리가 줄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toe에 맞는다고 해서 완전 끝은 아닌 이상은 가운데에서 살짝 앞쪽에 맞아서 거리 줄진 않아요. 오히려 더 나가면 더 나갑니다. 백스핀도 줄어들기 때문에, 그리고 훅스핀이 걸리기 때문에 더 나가요. 안쪽은 거리가 평균 20m 정도는 줄어듭니다. 그래서 절대 안쪽에 맞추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한 영상이다 보니까 이 주제를 가지고 레슨했던 우리 프로님들께서는 toe setup을 강조하시는 거예요. 네. 자, 그리고 두 번째, toe setup을 해야 되는 이유는요, 아마추어 분들께서는 프로분들처럼 hip turn이라고 하죠. 이 엉덩이가 제자리에서 돌지 않습니다. 다 약간씩의 이렇게 골반이 앞으로 나온 얼리 익스텐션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 toe에 셋업하지 않으면 약간 이렇게 나오면서 맞게 되는 거거든요. 또 힐 쪽에 맞잖아요. 그쵸? toe에 셋업을 하게 되면 얼리 익스텐션이 된다 하더라도요, 가운데 들어올 확률이 아주 높아집니다. 네. 자, 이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아직 스윙이 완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 셋업의 변형만으로 가운데 맞출 확률이 높아지니까 뭔가 자신감이 생기고 거리가 이제 나가겠죠. 물론 얼리 익스텐션이라든지 이런 걸 교정하지 않는 한은 물론 좌우 편차가 생기기 마련이죠. 네, 그런 것들 잡다 보면 이제 셋업도 조금씩, 헤드 스피드도 올라갈수록 셋업도 조금씩 변형을 주게 될 거예요. 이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이제 toe에 셋업 하셨던 분들이 스피드가 늘어나고, 더 이상 toe에 셋업해서는 계속 toe에 맞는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으니 이제 점점 점점 이렇게 셋업의 위치를 변경을 해가는 거죠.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상급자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초급자 단계를 넘어서 중급자로 이제 올라가면서 장비에 대한 관심, 특히 이제 샤프트의 관심도가 올라가게 돼 있어요. 이 클럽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솔직히 헤드도 아니고요, 샤프트입니다, 여러분. 샤프트의 관심도가 올라가다 보니 뭐 어떤 샤프트가 좋더라, 선수들이 어떤 샤프트를 많이 사용하더라, 이제 그래서 그 샤프트를 나도 좋다고 하니까 이제 낍니다. 껴서 스윙을 하는데요. 대부분 up spec을 사용을 하세요. 그리고 피팅 샵에 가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사용할 만한 스펙을 권장받기란 어려워요. 왜? 피팅 샵에만 가면 헐크로 변합니다. 아마추어 분들은. 저희들은 피팅 샵에 가면 풀 파워 스윙을 하지 않아요. 평소 필드에서 내는 스피드로 칩니다. 근데 이제 상급자반이라 아직 다 완벽히 올라가지 못하신 분들은 피팅 샵에 가면 그냥 헐크로 변해서 있는 힘껏 해요. 그러다 보니 피터분들은 현재 당장에 맞는 스펙을 권유를 하죠. 물론 물어보죠. 아, 필드에서도 이렇게 쳐요? 아, 예, 이 정도로 칩니다. 네, 자신감 뿜뿜. <laughs> 내가 감당할 수 있는 헤드 스피드가 아닌 그 이상의 헤드 스피드를 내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스펙의 샤프트를 꽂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 보니 강해요. 강하니까 toe down 현상이 덜 일어나요. 그리고 강한 샤프트일수록 키포인트라는 게 있는데요. Low kick, mid kick, high kick 이렇게 키포인트가 세 가지로 거의 나눠져 있어요. 강한 샤프트일수록, 그리고 선수들이 사용하는 샤프트일수록 하이 킥 샤프트입니다, 여러분. 하이 킥이라는 것은 좀 헤드에서 좀 더 윗부분, 상당히 그립 쪽에 가까운 부분에서 이 샤프트가 휘어지기 때문에 이 챔질이 약해요. 헤드 스피드가 아주 빨라야 이 챔질을 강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탄도가 조금 낮게 형성이 되고요. 측면에서 봤을 때 이 toe down 현상이 많이 일어나지 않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 up spec의 샤프트를 가지고 계신 분들 또한도 toe setup을 해주셔야 돼요. 정리를 해드리자면 헤드 스피드에 비해서 up spec의 샤프트를 사용하고 있다, 강한 샤프트를 사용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toe down이 극히 아주 적게 일어나게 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들리는 상태로 임팩트가 될 거예요. 그러니 toe에 셋업을 해놨을 때 이렇게 가운데에 맞춰질 확률이 아주 높다. 내 헤드 스피드가 샤프트와 궁합이 잘 맞다라고 한다면 들렸을 때 이렇게 임팩트가 된다 하더라도 적당하게 toe down을 일으키게 함으로써 이렇게 가운데에 맞출 수 있게 된다. 그런데 내가 사용하고 있는 샤프트가 내 헤드 스피드에 비해서 상당히 약한 샤프트다. 그랬을 땐 toe 쪽에 셋업 했을 때 이렇게 맞게 되는 것이 아니라 toe down이 되므로 이렇게 맞게 된다. 가운데에 놓고 셋업을 하더라도 이렇게 맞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맞게 된다. 왜? toe down이 심하게 일어나니까 샤프트가 많이 약해서. 그러니 이렇게 힐 쪽에 셋업을 해야 임팩트가 될 때 들리더라도 심한 toe down으로 인해서 이렇게 가운데에 맞출 수 있게 된다. 마치기 전에 제가 여러 가지 샤프트들로 한번 여러분들께 시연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샤프트는 보이실는지 모르겠는데 안 보이시면 제가 따로 캡처해서 넣어 드릴게요. 엑스플렉스예요. 엑스플렉스. 60g대 엑스플렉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그닥 toe 쪽에 두진 않아요. 이 샤프트가 엑스플렉스로 강한 샤프트다 하더라도 mid kick point입니다. 약간 중간 부분에서 휘어지기 때문에 챔질이 조금 그래도 느껴지는 편이에요. 그리고 저는 충분히 이 샤프트를 다룰 정도의 스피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toe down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저는 toe 쪽에 셋업하지 않고 가운데 그대로 놓고 셋업을 합니다. 헤드가 살짝 열려서 끝에서 약간 페이드가 좀 많이 걸리긴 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운데 임팩트가 됐어요. 가운데 셋업을 했어도. 이번엔 스톡 샤프트예요, 여러분. 그냥 우리가 드라이버를 구매하면 달려 나오는 스톡 샤프트 50g대 SR입니다. 이 정도면은 이거는 상당히 저한테는 엄청나게 약한 샤프트죠. 4단계? 3단계? 그 정도 하향 스펙이니까. 제가 이거를요 가운데에 지금 딱 놓고 셋업을 해서 스윙을 해볼게요. 바로 toe 쪽에 맞을 거예요. 자, 가운데. 예. 보시면 약간 드로우가 이쁘게 걸린 것처럼 보이지만 이거 toe에 맞았습니다. Toe에. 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이거를 제가 힐 쪽에 셋업을 하고 한번 쳐볼게요. 제가 지금 갈비뼈 부상 중이라서 약간 스윙이 조금 불편하긴 한데요. 최대한 해보겠습니다. 힐 쪽이죠? 딱 봐도 보이시죠? 네, 힐 쪽입니다. 어우, 잘 맞았다. <laughs> 자, 어디 맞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정확히 센터에 맞죠? 자, 이번에는 제가 한참 거리 많이 내보낼 때 쓰던 샤프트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거 보일랑가 모르겠는데 더블 X입니다. 2X. XX라는 뜻이에요. 이거는 방금 SR 샤프트처럼 힐 쪽에 놓고 셋업을 해보겠습니다. 어디에 맞는지.
어우, 안쪽도 안쪽 맞았지만은 약간 뽕샷이 났어요. 스카이볼이. 이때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솔직히 원래 훨씬 더 힐 쪽에 셋업을 했거든요. 근데 그보다 약간은 앞에 맞았지 않습니까? 이게 실제로 toe down이 된 거예요. 살짝 toe down이 된 겁니다. 그래서 완전 안쪽이 아니라 한 2cm 정도 더 앞쪽, 좀 더 센터 쪽으로 이렇게 맞게 된 건데요. 그리고 느꼈어요. 아, 이게 가운데 놔야 되겠다. 아직까지 내가 더블 X의 샤프트도 toe down이 될 정도의 스피드를 내고 있구나 라는 걸 느꼈거든요. 그리고 바로 가운데 놓고 이제 다시 실험을 하게 됩니다. 가운데 놓고 가운데 놔야 될 것 같아. 가운데 놓고 한번 쳐볼게요. 어우. <laughs> 네. 잘 맞았네요. 그렇지. 그래도 아직 죽진 않았네요. 더블 X 샤프트를 휘두를 수 있다니. 아, 마지막으로 제가 중요한 사실을 또 하나 말씀 안 드렸네요. 이것까지 여러분 좀 길더라도 이것까지 좀 들어주세요. 자, 아마추어 분들께서는 임팩 순간에 이 오른팔이 이렇게 몸에 안 붙어 들어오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중급자분들도 이게 안 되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십니다. 상급자분들은 거의 되시는 편이긴 한데, 자, 보세요. 측면에서 이런 모양으로 헤드가 약간은 뒤쪽 또는 측면에서 끌려 들어와서 이렇게 임팩트가 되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오른팔이 몸에서 빨리 떨어지거나 떨어진 상태로 들어오거나, 그러니까 정면에서 보면 이렇게 lagging이 되는 시점에서 오른팔이 이렇게 아직 옆구리하고 공간이 벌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펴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캐스팅이죠. 그렇다 보니까 오른팔이 이렇게 앞으로 미리 빠져서 헤드는 앞으로 나오죠. 이렇게 임팩트가 되면서 힐 쪽에 맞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엄청나게 많아요, 의외로. 그렇다 보니까 toe 쪽에 셋업을 해야 이렇게 들어와도 가운데 맞을 확률이 아주 높아지는 거예요. 이게 틀린 거다, 뭐가 정답이다, 이런 내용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께 현재 상태에서 조금 더 정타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저를 포함한 많은 프로분들께서 알려드리고 계시는 거예요. 제가 이 영상을 오늘 이렇게 좀 길게 다룬 이유는 뭐냐면, 많은 프로님들께서 이 주제에 대한 내용으로 영상을 많이들 올리셨더라고요. 정말 댓글 보고 안타까웠어요, 여러분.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셨어요. 그걸로 인해서 많은 초보자분들께서 혼돈이 오실까봐, 혼동하실까봐 이런 부분 때문에, 이런 이유 때문에 이렇게 하셔야 된다라는 설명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 사실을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런 뜻에서 오늘은 조금 여러분들과 좀 대화하는 식의 좀 편안한 내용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봤어요. 짧지 않은 영상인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느라 고생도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